봐봐. 주장하는 바로 적절한 것이니까 뭐라고? 이게 뭐라고? 논설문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자기 주장이 나와 있는 데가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가시라는 거죠. 자, 언제 네가 어렸을 때 이것은 뭐야? 굉장히 잘못된다. 뭐 하는 게? 뻥치는 게. 그리고 부정얘기하는 게. 그리고 뭐 하는 게? 훔치는 게. 하지만 네가 뭐야? 나이가 들어갈수록 특히나 네가 언제? 그 일하는 곳으로 접어 들어갈 때 너는 아마 뭐야? 유혹을 받을 것이다. 생각하라고. 뭐? 상대적인 어떤 관점에서. 넌 아마 말할 것이다. I didn't cheat. 나는 부정행위하지 않았어. 그지? As much as as 용법이지. 그지? 뭐뭐에 관해서. 뭐만큼? 그 내 파트너만큼이나 부정행위를 하진 않았어. 뭐에 대해서? 내 세금 내는 거에 대해서. 혹은 나는 I don't pay. 그러니까 나는 뭐라는 거야? 그 어떤 불리지 않았다는 거야. 그 나의 그 소비를 불리지 않았대. 뭐만큼이나? 다른 애들. 한마디로 이거 지금 다 거짓말한다라는 내용이잖아. 그지? 맞나? 자, this is completely wrong 그랬어. This is completely wrong. 자, 이 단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Wrong이래요. 이거 뭐냐? Wrong이라는 게 뭐냐? 잘못됐대. 야, 잘못됐다라는 건 무슨 내용이야? 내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게 다 잘못된 거야? 그럼 이거는 객관적인 판단이야? 주관적인 판단이야? 주관적인 판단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글쓴이에 뭐가 나와? 이제 생각이 나오겠죠. 자, 뒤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 Preserve 그랬어. 보존해. 명령문이잖아. 명령문이면 당연히 뭐겠어? 어? 뭐 하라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럼 당연히 내가 아까 전에 논설문에 대해서 그 똑같은 거 아니야, 그지? 밑에 봐봐. Obey. 굴복하래. 똑같죠, 그죠? 여기 읽으면 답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는 뭐냐, 우리가 평소에 알기에 우리 뭐냐면 여기 팩트예요, 이게. 이게 opinion이죠. 야, 사실이 있고, 요 뒤에가 뭐야? 얘 의견, opinion이죠. 맞나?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강하게 생각을 하셔야죠. 그지? 이제부터 20번 문제는 바로 뭘 것이다? Fact opinion일 것이다가 아니라 논설문일 것이다. 근데 논설문이면 뭘 것이다? 분명히 글쓴이가 자기의 생각을 나타내는 문구가 있을 것이다. 그걸 찾아봐라. 그지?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다. 근데 이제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애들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냐면 이걸 그냥 다 읽으라고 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훑으라 그래요. 훑고 나서 뭐야? 뭐 right, 뭐 important, necessary, 뭐 명령문 이런 거 찾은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래? 그거 읽고 문제 풀라 그래. 여기 읽지 말라 그래. 근데 너희는 아직 그러면 안 돼.
넌 어떻게 해야 돼? 다 읽어야 돼. 하지만 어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된다? 글쓴이의 생각이 나온 어떤 주관적인 관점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시라 이거. 팩트에 반응하지 마세요. 알았죠? 니네들 이거 정도는 맞출 수 있어야 돼. 원래는 어디까지 맞춰야 되냐면요. 고득점 나오는 친구들은 보통 여기 어법 전까지 27번까지 틀리는 분들은 거의 1등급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만한 자격도 안 되는 분들이죠, 사실. 27번까지 한 문제라도 틀리면 듣기 포함 1등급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글의 요지로 적절한 것은? 자, 보자. 자, most people remember. 이거는 한국말로 나와 있죠, 그죠? 한국말로 나와 있으면 보기 먼저 읽지 마세요. 하지만 한국말이 아닌 게 나와 있으면 어떻게 될까? 보기 먼저 읽으셔요. 한국말로 먼저 나와, 이거는 우리말 말이니까 굉장히 편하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가장 모의고사 풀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다음 문제에 알려주겠지만 영어로 하면 자꾸 머리에 확확 안 들어와. 그러니까 뭐냐면 옆에다가 살짝 메모를 해놓거나 아니면 중요한 부분에 밑줄 쳐놓거나 막 이런 식의 어떤 그 여러분들의 그 문제풀이 패턴이 필요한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거 본다. 자, 요지라고 했어. 자, 똑같죠? 자, 똑같이 읽어봐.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억할 것이다. 베이스볼 레전드 베이비 루스를 기억할 것이다. 그지? 베이비 루스를 기억할 것이래. 자, 그 greatest hitter all time. 최고의 타자지. 뭐 전 세계를 통틀어서 뭐야? 기록이 있는데 어떤 기록이야? 714 홈런 개가 있대요. 그지? 그지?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생각해 볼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문두에 나오는 most people은 보통 좋지 않아. 보통 좋지 않아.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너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난 이렇게 생각한다. 보통 통념 비판의 구조일 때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이거는 근데 그 보통 그런 거고 이번 문제는 안 그럴 수도 있고 하여튼간 대부분의 문제에서 그렇다는 건 절대적이진 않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하나가 확실한 건 뭐냐? 이 베이비 루스 얘 뭐야? 실존 인물이지. 고유명사잖아. 이렇게 지금 나왔잖아. 고유명사. 얘들아, 이걸 여러분들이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유명사가 나와 있다. 얘 쓸모는 딱 두 가지로 정의됩니다. 얘 뭐냐? 얘 고유명사에 대한 어떤 설명문이거나 한마디로 베이비 루스에 대한 설명문, 얘가 뭐 몇 년도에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하는 얘에 대한 설명문이거나 둘째 뭐냐면 글쓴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뭐?
근거. 한마디로 예시에 해당하는 거야. 베이비 루스가 지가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베이비 루스가 그렇게 행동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납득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유명한 사람의 걸 갖고 와갖고 납득시켜야 되지. 그지? 내가 지나가는 갑자기 여기 지나가는 아저씨가 이 아저씨 이렇게 살았다 그러면 설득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우리 뭐 해야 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그리고 우리가 자주 볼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와야 우리가 설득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 이렇게 고유명사가 나오는 경우는 두 가지라고. 얘에 대한 설명문이거나 뭐라고? 근거이거나. 근데 여기 보니까 베이비 루스라는 말이 있어, 없어? 그럼 이건 아니네. 그럼 얘 뭐야? 얘야. 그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얘가 왜 쓰였는지를 생각해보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맞나? 자, 그럼 보자. 그러나 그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또 마스터였대. 스트라이크 아웃이라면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여자아이들은 또 잘 모를 수 있지만 스트라이크 아웃이라는 건 투수가 던졌을 때 쳐서 아웃되는 게 아니라 그냥 못 치고 그냥 끝나는 거야. 한마디로 최악의 것이죠, 사실. 그지? 거기 그것은 왜냐면 얘는 언제나 홈런만을 위해서 쳤기 때문이라는 거야. 그지? Not single double. 더블도 아니라는 거야. 루스는 크게 성공한 것도 실패한 것도 굉장히 그걸 성공도 했지만 실패도 크게 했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누구 하나도 이렇게 mistake를 만들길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하지만 만약에 네가 너무 많은 실패를 피하려고 한다면 넌 또 뭐야? 성공을 못할 것이다 이거야. 이것은 말해줘 왔대. 뭐 하는 걸? 너의 성공을 높여준다고. 그지? 그지? 그 다음에 you should aim. 너는 목표해야, 너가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뭐 하는 거야? 너가 그렇게 하고 싶다면 뭐야? 너가 실수를 만들려고 노력하라는 거야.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take more chance of failure. Take more chance. Chance라는 건, take chance라는 건 이용하다라는 뜻이야. 오케이? 자, 이용하라는 거야. 뭘? 실패를 이용하래. 그리고 나서 그럼 넌 뭐야? 성공할 것이다. 아주 친절하게 in other words라는 게 나와 있죠. 이게 뭐야? 앞에 있는 것들을 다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정리하겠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보니까 뭐야? 뒤에 보니까 이것도 지금 현재 무슨 문으로 나와 있습니까? 명령문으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 바로 나오잖아. 그지? 정말 맞죠? 이해되죠, 요거? 이해되죠, 그죠? 근데, 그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물론 뭐, 여기까지 이렇게 생각해서 풀어도 좋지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지금 맞은 건 중요하지 않다고. 내가 문제를 풀라고 하는 방식대로 풀으라고. 왜냐면 그렇게 풀지 않으면 감으로 풀게끔 돼. 이것도 지금 똑같잖아. 우리가 우리 그 포스트잇 갖다 붙이는 거 fact opinion이잖아, 이거. 진짜 있었던 일을 갖고 얘를 갖다 끌어가지고 근거로 쓴 다음에 opinion을 내는 거 아니야. Fact opinion이잖아. 그지? 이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소리야. 왜냐면 그렇게 안 하고 읽고 왠지 이거 같아서 풀면 안 된다고. 항상 그 틀에 갇혀서 생각하라고. 그 포스트잇 틀에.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뒤에 거를 할 시간이 되려나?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합시다.